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헬린이입니다. 오늘은 초간단 두부 소보루 덮밥 만들어 볼게요. 쪽파를 쫑쫑쫑 다져줍니다. 그릇에 따로 담아주세요. 계란 두 개 깨서 잘 섞어주세요. 두 꼬집 정도의 소금을 톡톡톡 넣어주세요. 팬 위에 기름 없이 주물러서 으깨주세요. 수분이 날아갈 정도로 잘 으깨가면서 잘 볶아주세요. 노릇하게 볶아졌으면 고추장 삼분의 일 티스푼 넣어서 볶아주세요. 간이 안 맞는다 싶으시면 고추장 더 넣으셔도 돼요. 다 볶은 소보루를 그릇에 담아줍니다. 팬에 올리브유 넣고 스크램블을 만들어줍니다. 살살살 저어가면서 만들어주세요. 완성된 스크램블은 그릇에 담아줍니다. 그릇에 밥 반 공기 넣어서 펼쳐주세요. 그릇 위에 소보루 예쁘게 올려주세요. 그 다음 노란 계란 스크램블 차례대로 올려줍니다. 마지막 초록색 부추를 올려주세요. 고소한 들기름 골고루 뿌려주세요. 맛있는 두부 소보루 덮밥 완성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짠! 완성입니다. 두부 소보루 덮밥입니다. 요렇게. 그래도 색깔이 좀 알록달록하니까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이거를 비벼서.
어, 들기름이 그 고소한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? 오, 요렇게. 와, 맛은 어떨지? 음. 만약에 간이 좀 안 맞는다고 하면은 고추장 더 넣으셔도 돼요. 전 담백한 걸 좋아해서 요 정도 한, 요 정도면 저한테는 딱 맞긴 하거든요. 음. 음. 고소해. 음. 단백질도 이렇게 많이 먹을 수도 있고. 음. 부추가 좀 있어서 요거를 부추로 이렇게 겉절이 만들었거든요. 요거랑 해서 같이 먹어봐야겠네요. 이렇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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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은 진짜 조금 먹는데. 와, 푸짐하지 않아요? <laughs> 양 진짜 많아 보여. 음. 어느새 마지막이네요. 음. 음. 오늘도 건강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보여드릴게요. 안녕.